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오늘은 가정의 달 5월에 대한 혜택 및 달라지는 정부 지원 혜택들 소식으로 영상 준비했는데요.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누릴 수 있는 혜택과 바뀌는 정책, 새롭게 시행되는 정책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챙겨드릴게요. 먼저 5월 1일부터 5월 28일까지 전국 30개 지역축제와 연계해 열리는 동행축제 소식입니다. 이번 동행축제 슬로건은 함께하면 대박나는 2023 동행축제인데요. 전국 방방곡곡 경제활력을 제고하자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또한 가정의 달과 중소기업 주간의 의미를 살려 국민과 기업이 모두 참여하는 교류 화합의 장으로 진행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제품 소비 촉진 행사 동행축제 개최, 전국 각지 오프라인 행사인데요. 30개 지역축제 행사와 연계하여 팔도 동행축제 전개, 프리마켓 찾아가는 라이브 커머스 소담상회, 팝업 스토어 등 오프라인 판촉전도 병행하며 전통시장 및 상점 백년가게에서 방문객 대상 경품 이벤트 진행도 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판촉전에서는요, 국내 주요 민간 온라인 쇼핑몰 공공 쇼핑몰에서 할인 쿠폰 발행 및 특별 기획전 개최를 하고 온 오프라인 연계 플랫폼 기업에서 소상공인 점포 판매 촉진을 돕기 위한 할인 쿠폰 및 광고를 지원하며 유통채널 250개가 참여하는 할인 판촉전을 개최하는데요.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활력을 위해 대형 유통사, 중소기업, 소상공인, 전통시장 등이 다 함께 힘을 합쳐 온 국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소비축제입니다. 다음으로는 5월 1일부터 5월 26일까지 신청하는 청년내일저축계좌 안내입니다. 청년내일저축계좌는 2022년부터 시작되어 올해 2년 차를 맞았는데요. 저소득 청년의 자산 형성을 두텁게 지원하기 위해 가입 기준을 작년에 비해 대폭 개선했습니다. 3년간 매월 10만원 이상 저축 시 소득 수준에 따라 정부 지원금 제공하는데요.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가입 후 3년간 근로활동 지속 및 매월 10만원 이상 저축을 해야 되고 자산형성 포털 내 온라인 교육 10시간 이수를 하고 만기 6개월 전 자금 사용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가입 기준도 완화되었는데요. 가입 가능한 청년의 근로사업소득 기준을 기존 월 200만 원에서 월 220만 원으로 상향하였습니다. 또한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주거 생계를 달리하는 청년 가구의 경우 청년 가구의 소득 재산만 조사하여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서류 제출을 간소화하였습니다. 기존 군입대 적립 중지제도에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한 휴직 퇴사 등의 경우에도 적립중지 최대 2년 제도를 마련하여 통장을 유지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신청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으며 5월 1일부터 5월 12일까지는 초기 2주간 출생일 기준 5부제를 시행합니다. 5월 15일부터 5월 26일까지는 자율 신청 가능하니 참고하시고요. 5월 15일부터는 인터넷 복지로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5월 4일 오후 2시부터 서울 용산공원 일부가 용산어린이정원으로 개방됩니다. 서울 용산공원 일부는 120년 동안 일반인의 접근이 불가능한 땅으로 남아있었는데요. 지난해 대통령실 용산 이전을 계기로 한미 간 협의를 적극 추진해 일부 부지를 반환받아 용산어린이정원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신청 방법은 사전 예약을 통해 입장하며 4월 25일 오전 11시부터 용산어린이정원 누리집으로 예약합니다. 내국인은 방문 5일 전, 외국인은 방문 10일 전까지 예약이 필수이며 방문 기록이 있다면 현장 접수 후 즉시 입장 가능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산하 사찰에 입장할 때 징수하던 문화재 관람료가 5월 4일부터 면제됩니다. 국가지정문화재 소유자 또는 관리자가 관람료를 감면하는 경우 정부나 지자체가 해당 비용을 지원할 수 있도록 문화재보호법이 개정되었는데요. 이를 계기로 입장객의 사찰 무료 관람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사찰 문화재 관람료 무료 시행, 국가지정문화재 소유자 또는 관리단체는 6월 말까지 관람료 감면 비용 지원 신청 가능한데요. 관람료 무료 사찰 목록은 대한불교조계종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은 즐거운 소식인 축산대전입니다. 5월 17일까지 대한민국 축산대전을 개최합니다. 축산물 할인 행사에는 대형마트, 온라인몰, 음식점 등 할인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할인 매장 안내는 축산물 품질평가원 축산유통정보 누리집, 한우자조금관리위원회 누리집, 한돈자조금관리위원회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청소년 박람회 소식인데요. 5월 25일부터 27일까지 청소년의 달을 맞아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인천광역시 송도 컨벤시아에서 주최되는 청소년 박람회는 과학기술 진로, 국제교류 안전 창의재능 등을 주제로 현장 체험 공간 240여 개 조성하여 최신 디지털 기술 체험 및 마음 건강 프로그램 등도 진행합니다. 인공지능 전문가 유창동 교수 등 특강도 개최하며 청소년 직접 주인공으로 참여하는 프로그램도 진행하며 확장 가상 세계를 연계한 체험활동 등 온라인 콘텐츠도 제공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련 소식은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추가 모집입니다. 5월 31일까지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과 근로자를 추가 모집합니다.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은 근로자가 20만원, 기업이 10만원을 적립하면 정부가 10만원을 추가로 지원해 총 40만원을 국내 여행 경비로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미 올해 1월 10만 명 이상이 신청하면서 모집이 조기 마감되었는데요. 국민들의 높은 수요에 부응하고 국내 관광의 역할을 극대화하고자 추가 모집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휴가비는 포인트 적립으로 전용 온라인몰 및 모바일 앱에서 숙박, 교통 등 국내 여행 관련 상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 가능하며 전용 온라인몰에서 자체 할인 행사 및 기획전으로 추가 할인 혜택 가능합니다. 신청 가능 대상은 중소기업, 중견기업, 비영리민간단체, 사회복지법인 시설의 근로자와 소상공인이며 2023년 5월 31일까지입니다. 관련 사업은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 누리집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주운전 특별단속 기간 안내입니다. 5월 31일까지 음주운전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기존에 주로 단속하던 야간 식당가와 고속도로 톨게이트 진출입로 이외에도 어린이 보호구역, 등산 관광지 등 단속에 취약한 시간 및 지역을 선정해 집중 단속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안전 강화 보행자, 보호 위반, 신호위반 등 고속국도 톨게이트 휴게소, 국도, 과적검문소 및 항만 인근 등에서 단속 강화를 실시합니다. 운행 중 안전띠 착용 지정차로 준수 음주운전에 대한 불시 단속 강화를 하는 한편 주요 휴게소 분기점에서 드론을 활용한 첨단 단속 확대도 실시합니다. 오늘은 5월 축제나 행사, 새로운 정책들 소식으로 준비했는데요. 행복한 가정의 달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컨텐츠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